네, 회사 이름은 주식회사 나인하이어이고요. 저의 이름은 정승현입니다. 이전에 창업을 하면서 채용을 많이 하게 되었는데요. 근데 채용을 진행하면서 많은 불편함을 그때 많이 느꼈었어요. 그래서 이런 불편함들을 제가 해소하기 위해서 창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에 따라서 저희 팀은 기업이 채용에서 마주치는 문제점들을 열심히 해결하고 있는 팀입니다. 저희는 기업분들이 채용을 진행하실 때 쉽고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채용관리 솔루션을 제공하고, 그리고 기업으로부터 서비스에 대한 구독료를 받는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저희는 단순히 채용 담당자분들의 편의만을 생각하지 않고요. 면접관이나 평가자, 그리고 임원분들 또한 채용을 진행하실 때 원활히 커뮤니케이션 될 수 있도록 제공해 드리고 있고, 그리고 기업을 바라봤을 때 지원자분들의 지원자 경험도 많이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사실 저희 고객분들이 채용을 진행하면서 저희 솔루션에서 많은 채용 데이터들이 남게 되는데요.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수집하고 분석하여서 기업 고객분들이 채용에서 느끼는 문제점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그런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개선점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공하고자 합니다.